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 영상은 엑스뮤츠 영상인데요. 엑스뮤츠에 대한 이야기보다 유리하게 이끌던 싸움이 어떻게 하면 억까를 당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지 모르겠네 진짜. 항상 이딴 식이야. 그러니까 게임을 하기 싫어지지 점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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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못 먹었지? 우리 다 먹었나? 어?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백소모카 왜 안 빠지냐? 백소모카 빠졌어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laughs> 딱 보였죠 막타각? 백솜이 당연히 빠질 줄 알았는데 안 빠져줘가지고 왜 저러지? 싶었습니다. 아, 앱솔. 앱솔도 진짜 많이 보여. 암살자가 요즘에 진짜 많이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앱솔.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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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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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어 죽어 죽어. 나이스. 휴. 아, 살았다. 아, 얘가 다 챙겨 먹고 개꿀. 밑에서 그럼 밀어줘야지. 밑에서 밀어주긴 했네. 두투리오 왔죠? 아, 까비. 두투리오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 이러면은 초반 라인전은 괜찮게 됐고, 이대로 snowballing 굴려서 가야 돼. 근데 이게 snowballing 이제 굴려지냐는 거지. 여기서 이제 우리 팀원과의 합이 얼마나 잘 맞느냐의 이제 싸움이야. 두투리오? 저 개딸핀데? 사브 한 방 맞으면 뒤지겠는데 저거? 어? 이미 죽었네? 나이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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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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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나이스. 백손목가 얘 무리한다 계속. 얘 약간 못한다. 좀 많이 무리하는데? 이거 우리 팀 이긴다면은 백손모카 때문에 이긴 거임. 상대 백손 덕분에. 근데 백솜이 좀 계속 와서 죽어주는데? 뭔가 계속 죽어주는 느낌이 들어요. 이거 봐, 얘 백솜이 약간 이상해.
두트리오 돌아 들어온다. 스피드형 애들, 스피드형 애들 조심해야 돼. 오케이, 이거 레벨 차이가 이제 좀 나니까 쉽게 못 들어온다 애들이. 이러면 우리 스노우볼 굴러야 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우리 지금 5대4로 싸우는 애도 안 밀리잖아. 이러면 야야야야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밀면 좋은데 이거 스노우볼 왜 못 굴리네 애들이. 오케이, 두투. 아, 뭐야. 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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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투. 오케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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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다 잡았죠? 다 잡아버렸죠? 좋습니다. 상대 백솜이 너무 무리했어. 너무 무리해줘서 지금 조금 초반 라인전부터 좀 스노우볼 잘 굴려가고 있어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차피 밑에는 우리 팀이 무조건 먹는 각이고, 상대 이거 들어오기가 힘들어. 상대 레벨 차이 이제 나니까. 상대 그리고 또 이제 스피드 형이 두 명이란 말이에요. 앱솔이랑 두트리오. 몸이 좀 약하죠? 딜은 센데. 근데 이제 그 딜은 센데 몸이 약한 애들이 사실 들어와가지고 우리 팀 따주고 이래줘야 되는데 지금 그걸 못 해주니까 레벨 차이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만하다는 거지. 이거 봐. 이거 봐. 들어와가지고 그냥 죽잖아. 아무것도 못하고. 이러면은 이제 스피드 형들이 상대편을 따지 못하기 시작하면은 솔직히 게임이 계속 말리는 거지. 그래서 스피드 형들은 안 키워주는, 야, 이렇게 무리하면 안 돼. 우리는 또 이거 뇌절이야. 이러면 애들 키워주는 꼴 된다고. 아, 이거 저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일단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 뒤져. 저 밀어가지고 거북이가 <laughs> 밀어가지고 궁을 아무도 안 맞았네. 괜찮아, 괜찮아. 궁 쓸 타이밍이긴 했어. 이러면 너무 게임이 편해지지. 오브젝트는 웬만하면 안 뺏긴단 마인드로. 상대 항복 안 하네. 레쿠자까지 보려나 보다. 오케이. 이렇게 잘 크면은 괜찮죠? 근데 너무 무리하진 말고, 우리 너무 무리하진 말고. <laughs> 이거 봐. 스피드 형들이 들어와서 못 단다니까, 우리 딜러들을. 이러면은 <laughs> 아, 저걸 못 잡아? 이거 조심해야 돼. 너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이거 앱솔이 무리하는데 오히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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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앱솔 따. 안 죽는 거 봐. 이 레벨 차이. 이것이 바로 레벨 차이의 힘입니다. 아, 나 죽었다. 괜찮아. 여기서 두트리오 따면은 오케이. 이러면 이득이지. 백도까지 성공. 백골 들어 또 터지는데? 이러면? 나이스. 야야, 이거는 둘 다 죽을 수도 있겠는데? 오케이, 안 죽죠? <laughs> 근데 상대 스피디 형이 최대한 못 활개치게 막아야 되는데 여기 이제 레쿠쟈 직전이거든요? 여기서 무리하면 안 돼. 빼야 돼. 상대 정글에서 빼야 돼 지금. 거기 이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 나와. 제발. 이게 저렇게 있다가 상대편을 잘 죽이고 나오면은 해피엔딩인데 보통 저기서 개무리하다가 저기서 레쿠쟈 직전에 뒤지고 역전당하는 꼴을 많이 봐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무리하면 안 돼. 이거 흥분 상태, 얘네들 지금 흥분 상태야. 흥분 상태 아니야. 트래플 아니야. 아, 지금 흥분 상태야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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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 흥분 상태 가라앉혀. 그래, 니피아, 님피아. 얼마나 좋은 자세야 저거. 제일 좋은 자세라니까. 방어가지고 <clears throat> 좋은 자세입니다 저거. 앱솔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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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님들아, 안 돼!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이런 경우에는 진짜 게임을 하면 안 되는 날이야. 이런 게 진짜 자고로 게임을 하면 안 되는 날인 거죠. 근데 일단은 마릴리 하나 막았다. 두 골? 두 골 정도면은 괜찮아. 해볼만해. 두 골 정도면 해볼만해. 이기고 있을걸? 그렇지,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빼, 빼, 제발 빼. 제발 빼, 제발 빼, 제발 빼, 제발 빼. 아, 거북이 죽었어. 거북이 죽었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74골 뭐야. 아, 74골까지 괜찮아. 저거까지 괜찮아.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저거 들어가면 진다. 아직까지는 이기고 있어요. 근소한 차이로. 근데 저거 들어가면 져. 님피아 제발 잘 막아줘라, 위에서. 진짜 제발 부탁이다. 아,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두투리오 막아, 두투리오 막아. 두투리오 골 잘 들어가서 안 돼, 안 돼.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막았다. 이겼다. 두투리오 아까 몇 골 들어갔지? 이겼을 것 같아, 이겼을 것 같아. 20골 이상 안 들어갔죠? 20골 이상 안 들어갔으면 무조건 이긴 거고, 20골 이상 들어갔으면 좀 애매해. 한 10골에서 30골 사이 차이로 이겼을 것 같은데? 역시. 휴.
아유, 빡세다. 마지막 한타 진짜 왜 그렇게 하니 다들. <laughs> 너무 너무 무서웠어. 너무 무서웠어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아, 진짜 15kill 15도움 했네. 아, 진짜 너무 무서웠다. 지는 줄 알았음. 그냥 쉽게 이길 게임을, 아, 마지막 한타를 왜 자꾸 무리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흥분 상태라니까요. 이게 <laughs> 봐봐요. 드래펄트, 님피아, 글레이시아 다 물몸이잖아. 근데 님피아는 사렸어. 레쿠쟈 나왔을 때 그 골대 방어하는 위치에 있었단 말이야. 근데 얘네 둘이 레쿠쟈 직전에 정글 둘이 있는 거 보고 기분이 쎄했거든요. 얘네 둘이 뭔가 일 그르치겠다 이런 생각 딱 들었는데, 레쿠쟈 직전부터 정글에서 상대 정글에서 깔짝깔짝 거리더니만 레쿠쟈 나와서도 그냥 막 싸워보겠다고 막 난리치고 막 앞라인 잡고 막 이러고 자빠졌으니까 이거 아 너무 불안해가지고 진짜 제발 좀 무리 좀 하지마 막 이러고 있었는데 결국 한타 붙더니 앞라인에서 다 터지고 그냥 아 내가 그나마 내가 살아남아가지고 상대 2연속 킬 하고 시간을 끈 게 그나마 다행이었지. 그거 아니었으면은 터졌어. 이거는 못 이겼어. 이 근소한 차이니까 한 골이라도 더 들어갔으면 못 이겼다고. 아 진짜 하드 모드 만들어버리네 진짜. 아 너무 힘들었다. 다행이네 그래도 이겼어.